이번 우리나라의 교전 가운데 큰 것은 전라도 군병의 광교산 전투와 평안도 군병의 김화 전투 두 곳뿐입니다.
이 기록은 병자호란에 대한 당시 조선 조정의 평가입니다. 병자호란 당시 발생한 전투에서는 대부분 청군이 우위를 점했지만 몇몇 지역에서는 조선군이 반격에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광교산 전투가 그중 하나인데요. 당시 조정에서도 이 전투를 병자호란을 통틀어 둘뿐인 승전 사례로 꼽았던 것입니다. 물론 광교산 전투의 승전이 남한산성의 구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광교산 전투에서 승리하고 끝내 남한산성에 도달하지 못하는 과정은 당시 조선군의 특징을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 중 하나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당시 조선은 청나라가 기습적으로 침공하면 북방의 산성들이 지연전을 펼치는 동안 전국의 속오군들이 집결해서 반격에 나서는 계획을 수립한 상태였습니다. 현대로 치면 예비군을 총동원해서 반격에 나서는 계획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싸울 수 있는 인원을 최대한 모두 소집하기 때문에 그 규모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1636년 당시의 조선의 속오군과 제색군의 규모는 총 11만 8,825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소집한 부대는 평소에 훈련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숙련도와 근접전 능력을 보충하기 위해서 조선은 가능한 많은 조총을 준비하려고 했습니다. 지역별로 차이는 있겠지만 각 지방별로 전체 병력의 3분의 1가량을 포수로 육성하려는 것이 조선의 계획이었고 일부 지역에서는 실제로 그 규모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양서를 제외한 육도의 통계를 조사해보니 현재 보존하고 있는 조총의 수효가 17,180자루였습니다.
일군에 각각 포수 3,000명씩을 두어 그들로 선봉을 삼는다면 아무리 강한 적이라 하더라도 꺾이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문제는 상황이 계획대로 돌아가지는 않았다는 점인데요. 남한산성은 이미 포위됐고 왕은 그곳에 갇혀 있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니 소집 중인 속오군의 성격도 달라지게 됩니다. 왕과 조정을 한시라도 빨리 구원해야 되는 군대, 즉 근왕군이 된 겁니다. 그래서 각도의 조선군 지휘관들은 소집할 수 있는 병력 가운데 일부만 거느리고 최대 속도로 남한산성을 향해 달려가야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보급을 제대로 갖추고 인근 지역의 군과 힘을 합쳐서 전력을 강화하는 등의 전쟁에 있어서 당연히 취해야 될 행위조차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결국 남한산성을 향해 달려간 조선군은 제대로 된 병력이 아닌 반쪽짜리 부대들이었습니다. 청군도 사정이 그리 좋지는 않았습니다. 병자호란 하면 10만이 넘는 오랑캐가 쳐들어왔다는 식의 기록이 많지만 청나라의 동원 기록을 보면 침공군의 실제 전투병은 5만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이 병력으로 남한산성 포위를 유지하면서 집결 중인 조선군도 상대한다는 건 청나라 군의 입장에서도 쉽지 않았을 일입니다.
청나라의 입장에서는 다행스럽게도 조선군은 집결하지 않고 각자 여러 갈래길로 나뉜 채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구도 어디서 많이 보지 않으셨나요? 사루를 향해 사로병진을 하던 조명연합군과 닮았죠. 그래서 청나라는 사루우 전투 당시처럼 내선작전의 이점을 살려서 몰려오는 조선군을 각개격파하기로 했습니다. 이 각개격파 작전은 거의 전부 성공했습니다. 검단산에서 강원도 근왕군을, 험천에서 충청도 근왕군을, 쌍령에서 경상도 근왕군을, 12월 말부터 1월 5일까지 수원을 향해 북상하던 근왕군들은 딱 한 부대를 제외하고 모두 와해되어 버렸습니다. 그 부대가 바로 전라도 근왕군입니다. 전라병사 김준룡은 선발대 2천여 명만을 이끌고 수원을 거쳐 광교산 점거에 나섰습니다. 김준룡은 법성진 만호직을 맡아 수군의 화포수를 익혔고 북도에서 10년이 넘게 재직하면서 여진족을 상대하는 방법을 익힌 유능한 장수였습니다. 조선 내에서도 북방 전문가로 인정받아서 황해 병사와 북병사로 임명될 때 백성과 병사들이 북관을 잘하는 분이 오셨다고 기뻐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을 정도입니다. 그런 김준룡이 택한 방어진지가 바로 광교산입니다. 잠시 광교산의 위치를 보시면 지금의 성남시가 있는 벌판 너머 북동쪽을 보면 남한산성이 바로 보입니다. 남한산성과 연락을 하거나 청군의 움직임을 감시할 수 있는 요충지가 바로 이 광교산이었던 겁니다.
전라병사 김준룡이 광교산에 도착하여 접전을 벌이고 있으며 기회를 보아 현릉으로 전진할 계획이라는 내용으로 장계를 올렸다. 당시 남한산성이 오래도록 포위되어 안팍이 막히고 단절되었는데 이때에 이르러 구원병의 소식이 잇따라 이르렀으므로 성 안에서 이를 믿고 안정을 되찾았다.
포위된 남한산성의 입장에서는 김준룡이 보낸 진격 소식은 유일한 희망이나 다름없었을 겁니다. 각 도의 속오군을 연이어 격파한 청나라 군대는 광교산까지 진출한 전라도 근왕군을 제압하기 위해 두 명의 지휘관을 파견했습니다. 아이신기오로 도도, 다른 한 명은 슈무르 양구리입니다. 도도는 청나라 누르하치의 아들이자 팔기중 정백기의 지휘관이었는데요. 후금과 청나라 건국기에 많은 엄청난 공을 세운 지휘관이었습니다. 다른 한 명은 슈무르 양구리입니다. 불과 14세 나이로 누르하치에게 귀부한 양구리는 이후 여진족의 핵심 돌격 지휘관이 되었고 사르후 전투에서는 두송과 마림의 군을 연파할 때 정황기 기병을 선두에서 지휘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런 최고위 지휘관들이 직속 정예부대들을 이끌고 광교산 기슭에 집결했습니다. 도도가 정예병 2,000명 이상을 동원했고 여기에 양구리가 1,500여 명을 이끌고 왔으니 김준룡 휘하의 2,000 조선군보다 수적으로 2배 가까이 많았습니다. 이에 반해 전라도 속오군의 태반은 급히 소집된 백성이었으니 병력의 질적 차이는 양적 차이보다 훨씬 심각한 것이었습니다.
오랑캐들이 새벽녘에 삼군을 합하여 안개가 낀 틈을 타고 곧장 침범하여 오자 군사들의 얼굴이 어두워졌다. 이윽고 큰 군사가 뒤를 이어 산과 들판을 뒤덮으며 돌격하여 나와 먼저 전영의 머리와 좌영의 꼬리를 침범하였는데 진 밖에다 방패를 줄지어 세워놓고 호준포를 연달아 쏘아대니 시석이 비같이 쏟아졌다. 그러나 진중은 동요하지 않고 시각이 넘도록 격전을 벌였다.
당시 청군이 실시한 공격은 호준포 같은 화포까지 동원한 체계적인 파상공세였습니다. 만주에서 명나라를 상대로 많이 경험한 전술이니 숙련도 또한 매우 높았을 겁니다. 덤으로 1월 6일은 새벽이 되기 전부터 비와 눈이 내리고 아침에는 안개도 끼었다고 합니다. 시야는 가려지고 조총의 불씨는 다루기 어렵고 활도 겨울 습기를 먹게 되니 백병전 실력이 좋은 청군이 활약하기엔 더없이 좋은 조건이었습니다. 하지만 김준룡은 하루 종일 이어진 청나라 정예병의 공격을 정면에서 방어해냈습니다.
전라병사 김준룡이 날래고 용맹스러운 군사를 뽑아서 네모난 진을 만들어 사면이 모두 밖을 향하게 하고 양식은 진 가운데 두어 적을 만나면 장차 싸울 계책으로 삼았다.
김준룡은 산 정상에 비교적 경사가 큰 지형을 따라서 방어진지를 설치했고 이곳에서 청나라 군대를 막아냈습니다. 하지만 2,000명 정도의 군대가 하루 이틀 만에 방어진지를 세워봐야 돌이나 나무를 쌓은 게 고작일 겁니다. 방어진지 말고 다른 요소가 더 필요합니다. 특히 훈련도가 부족하고 경험도 없는 병사들은 명령을 내려도 제대로 따르기가 어렵습니다. 이럴 때 지휘관이 부대의 사기를 끌어올리고 명령을 내릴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선봉에서 진두지휘하면서 모범을 보이는 겁니다.
공은 부호를 잡고 싸움을 독려하였는데 오랑캐들이 쏘는 화살이 비가 오듯이 쏟아졌으므로 사람들이 모두 피하라고 권하였으나 듣지 않은 채 더더욱 급하게 싸움을 독려하였다. 공이 군사들 앞에서 장검을 짚고 맹세를 하고는 화살이 쏟아지는 곳에 서서 죽기로 싸울 뜻을 보이자 군사들이 모두 죽을 힘을 다해 싸웠다.
이러한 진두지휘의 또 다른 목적은 전황을 최대한 빨리 파악하고 바로바로 대응하는 것입니다. 당시 조선과 청 양측의 지휘관들은 상당히 많은 척후를 뿌렸고 이런 정찰대의 보고를 통해 김준룡과 같은 지휘관들은 눈이 내리고 안개가 낀 상황에서도 비교적 정확하게 전황을 파악하고 예비대를 쓸 수 있었습니다. 김준룡이 직접 지휘한 조선의 예비대는 청나라 군대가 정면과 측면을 번갈아 공격하는 상황에서 공격을 받는 곳에 증원으로 투입되거나 상황에 따라서는 물러나는 청군을 추격하면서 효과적으로 싸웠습니다. 이런 요소가 맞물려서 광교산의 조선군들은 수적으로 2배 가까이 많은 청군 8기들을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조선은 무거운 그리고 튼튼한 갑옷을 걸친 청나라 팔기를 상대하기 위해 조총병 육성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하지만 같은 조총을 사용하면서도 광교산에서는 이겼고 다른 곳에서는 졌습니다. 이런 차이는 왜 발생했을까요? 같은 병자호란 당시의 전투인 쌍령 전투를 비교 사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쌍령에 투입된 경상도 근왕군 포수들은 전투 이전에 화약을 두 냥씩 지급받았습니다. 당시 조선 조총 기준으로는 8발에서 10발 정도의 분량이라고 추정해 볼 수 있겠는데요. 유럽에서도 많아야 12발씩 지급받고 한 차례 전투에서 절반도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부지기수였으니까 좀 빡빡하긴 해도 심각하게 부족한 보급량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쌍령의 조선군은 화력 운용에서 실패했습니다. 유효사거리 바깥에 있는 청군을 상대로 화약을 허비하다가 지급받은 화약의 양을 모두 소모해버렸고 청군 기병대가 돌격하자 큰 피해를 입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광교산의 조선군은 무엇이 달랐을까요? 전라감사 이시방을 문초한 기록에 당시 탄과 화약의 보급량에 대한 단서가 있습니다.
당초 군사를 발동할 때 사수에게는 각자 장편전 한 부씩을 차게 하고 포수에게는 탄약 50방씩을 나누어 주었으니 하루 동안 싸움에 소용되는 것을 미루어 보면 다 방사에 쓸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증언이 사실이라면 적어도 김준룡 휘하의 포수들은 50발 분량의 탄약과 화약을 지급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쌍령의 조선군보다 5배에서 6배 많은 탄약을 쓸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광교산의 조선군은 김준룡과 휘하 장수들이 전부 진두지휘를 하고 있었고 눈과 안개 때문에 가시거리마저 짧았기 때문에 최대한 가까운 곳에서 집중 사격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덤으로 공격이 집중된 전형과 좌영 앞은 계곡에 가까운 지형입니다. 청군도 자연스럽게 밀집되어서 올 수밖에 없죠. 여기에 조총 사격이 집중적으로 가해진 겁니다. 당시 광교산의 조선군이 조총을 몇 발이나 사격했는지는 사실 구체적인 기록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추측을 해볼 수밖에 없는데요. 몇 가지 단서는 있습니다.
병사가 여러 장수에게 이르기를 군기가 다 없어지고 병력이 고갈되었으니 명일에 다시 싸우게 되면 사세가 반드시 위태할 것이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다시 싸우면 물자가 떨어져서 반드시 진다. 이거는 한나절 전투로 보유한 물자를 절반 이상 소모했다는 의미의 가능성을 좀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화약이나 총탄을 기준으로 보면 50발 중에 최소한 25발 이상의 분량을 사용했을 가능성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라도 근왕군이 실록이나 승정원 일기의 속오군 기록과 같이 전체 병력의 3분의 1가량을 포수로 편성했고 김준룡 휘하의 조선군 2천여 명이 비슷한 비율을 유지했다면 대략 700명가량의 포수가 광교산에 투입되었을 겁니다. 추정치이긴 하지만 광교산 호왕곡 계곡 아래로 2만 발에 가까운 조총 사격이 반나절 동안 집중되었다고 하면 당대로서는 어마어마한 화력입니다. 아무리 전투에 숙련된 청나라 8기라고 해도 쉽게 뚫고 들어가긴 어려웠을 겁니다.
여기서 양구리는 조선군 진영의 배후를 기습하기로 결정합니다.
미시의 적병이 산 북쪽으로부터 몰래 올라 후방을 엄습하니 수장 광양 현감 최택의 군사가 놀라 무너지는지라 병사는 급히 유격군에게 힘을 다하여 막아 싸우게 하였다.
이러한 후방 기습은 청군의 주특기입니다. 공격할 대상이 자신들보다 높은 위치에 있으면 그보다 더 높은 곳으로 우회해 아래로 공격하는 겁니다. 하르우에서도 그리고 쌍령과 험천에서도 이런 공격은 성공을 거뒀습니다. 도도나 양구리는 당연히 이런 공격의 달인이었고 이번에도 전라도 근왕군을 상대로 같은 배후 기습을 시도했습니다. 양구리의 기습으로 시작된 전투는 매우 치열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청군은 고지에서 조선군 진영을 일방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위치를 점거했습니다. 이 와중에 김준룡은 지휘관으로 추정되는 인물을 발견합니다.
오랑캐 가운데 갑옷을 입고 깃발을 잡고 있던 자가 봉우리 위로 말을 타고 올라가서 큰 깃발을 세우고 군사에게 호령하자 군사들이 모여들었다. 공이 그 자를 가리키며 저놈을 죽이지 못하면 적들이 물러나지 않을 것이다! 하며 총포를 일제히 쏘아댔다. 도도가 양구리를 불러 산 위에서 독전하자 준룡의 휘하 군사 박이가 포를 쏘아 양구리를 넘어뜨렸다.
이 사격으로 양구리나 그 부하로 추정되는 청군 장수들이 대거 목숨을 잃었습니다. 양구리의 전사에 대한 청나라의 기록은 조금 다릅니다. 전투 다음 날인 7일 도도의 호출을 받아 본진과 합류하라고 이동하던 양구리가 숨어있던 조선 패잔병의 조총에 맞아 전사했다는 겁니다. 아마 청군의 기록이 사실이라고 해도 이건 부정할 수 없는 조선군의 전과입니다. 홍타이지가 양구리의 전사 소식에 직접 곡을 하고 왕자까지 추서하며 함께 지휘한 도도에게도 책임을 물었으니 조선의 입장에서는 가장 큰 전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하지만 조선과 김준룡은 광교산에서의 승리를 이어가지는 못했습니다. 탄약과 다른 물자가 다 떨어졌기 때문인데요. 계획대로라면 전라감사 이시방이 보충병과 물자를 공급해줘야 했지만 그것이 이뤄지지 못했습니다. 무작정 철수하게 된다면 후퇴하는 도중에 청군의 기병에 도륙당할 절체절명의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김준룡은 청군의 눈을 피해 몰래 철수할 기만작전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군량과 화살이 다 떨어졌으므로 다시 쳐들어올 경우에는 반드시 패할 것이 염려되었다. 이에 횃불을 늘여 세워서 군사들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는 몰래 군사를 빼내어 고개를 넘어 수원으로 향하였다.
청군은 이 작전에 완벽히 속아 넘어갔고 조선군은 가까스로 광교산에서 이탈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청군이 기습할지 모른다는 공포와 본대에게 버려졌다는 절망감이 겹치면서 속오군 출신 병사들의 사기는 바닥까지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행군을 하던 중 밤에 놀라 군중이 혼란해지자 큰 소리로 외쳐대기를 주장을 위해 이미 온 힘을 다해 싸워 적들에게 승리를 거두어 놓고도 아무런 원조도 받지 못한 채 졸지에 이런 변고를 당하고 말았으니 이렇게 부질없이 죽는 것은 무익한 일이다 하고는 모두 흩어져 달아났다.
굶주린 병사들은 수원으로 가는 행군 대열에서 앞다퉈 탈영했고 김준룡은 수백 명의 직속부대만 겨우 수습할 수 있었습니다. 전쟁 중에 가장 크게 공적을 세우고 남한산성까지 가장 근접했던 전라도 근왕군은 그렇게 멈춰버리게 되었습니다. 김준룡은 이 당시의 일을 두고두고 자책했습니다. 이유와 어찌됐건 왕을 구하지 못한 것은 죄다, 이런 인식입니다. 하지만 전쟁사적 의미에서 보면 광교산 전투의 의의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당시 김준룡이 지휘하는 전라도 근왕군은 고지의 방어 진지를 두르고 화력을 집중해 돌격을 막아내고 예비대로 체계적인 반격작전을 실시하는 등 능동적인 전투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이런 전술이 청나라 최고의 지휘관과 최정예 기병부대를 상대로도 효과적이었음이 실전에서 입증된 것입니다. 즉 광교산 전투는 병자호란 당시의 조선군이 충분히 준비된 상황에서 어떻게 싸울 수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국립진주박물관 김명훈 학예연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